안녕하세요, 팝콘베리입니다. 오늘은 주얼리가 아니라 가방에 대해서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들이 Q&A 게시판에 가장 많이 남겨주시는 부분이 마크 작업 어디서 하나요? 아니면 마크 작업해서 보내주세요. 이런 식으로 많이 남겨주세요. 근데 저희가 마크 작업이 어떤 건지 잘 모르는데 저희 상품 중 고객님들이 이 마크를 양옆을 제거하고 양옆을 제거해서 후기를 많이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도 알아보니까, 그리고 답변을 따로 드릴 때 구두방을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구두 수선집, 그리고 가방 수선집, 그리고 대략적으로는 이제 집에서 <laughs> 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공장에서 마크를 하나 얻어왔어요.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커팅 자국이 있기 때문에 얘를 딱 딱 도려내게 되면 말 안 해도 아시겠죠? 네, 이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집에서도 할 수 있게끔 제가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크는 뒤쪽 보시면은 좀 더 쉽게 이해하실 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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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4개의 핀이 있고 양옆은 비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가방에 이렇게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이렇게 제거하셔도 가방에는 손상이 되지 않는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가방에 붙어 있는 아예 마크를 세팅을 해볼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거는 해서 마크 작업을 해서 보내드리지 못하니까 그 부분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여기 보시면 저희 트윈써클이라고 그래가지고 다 의장 등록이 돼 있는 그 마크고 디자인들이니까 이거는 전혀 상표법 위반이 되지 않습니다. 요거 세팅은 고객님들이 직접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볼게요. 이게 쉬운지 아니면 꼭 돈을 써서 이제 뭐 구두방이라든지 아니면 이거를 뭐 가방 수선집에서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 제가 한번 해보고 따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물품이 필요하겠죠? 일단은 가방, 네, 팝콘베리에서 판매되고 있는 아주 핫한 가방이죠. 네, 클러치고요. 사각 클러치. 이렇게 사각 클러치인데 이렇게 기본적으로 뭐든지 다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는 클러치고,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좀 패셔너블한 여성분들 이런 거 많이 가지고 다니죠. 그리고 이걸 빼시고 닫아서 이렇게 가져도 되고, 그리고 양옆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숄더, 네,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가방 마크 바로 작업해 볼게요. 네, 사무실에 부랴부랴 찾아보니까 이런 식으로 벤치 두 종류랑 니퍼 두 종류가 있는데, 대체적으로 집에는 요런 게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액세서리용 그 벤치인데, 요런 거 일단은 이걸로 한번 시도를 해보고, 근데 이거는 세세한 작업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집에서는 없을 거라고 판단하고 일단 요걸로 작업을 해볼게요. 요거는 이제 부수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리고 이것도 이제 주얼리용, 액세서리용인데 좀 디테일하게 끊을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집에는 이런 게 있겠죠. 예, 일단 요걸로 작업을 해볼게요. 자, 없애야 될 부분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 예, 이 부분이 커팅 자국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없앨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벤치로 잡아볼게요.
뭐야 이거. <laughs> 생각보다 엄청 간단합니다. 그냥 되는데. 원래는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그냥 됩니다. 그냥 이거를, 이게 되게 쉽네. 이렇게 간단하죠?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네. 그리고 요거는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잡고 상처나지 않게, 얘가 상처나지 않게 얘를, 얘도 엄청 간단합니다. 네, 예쁘네요. 네, 엄청 간단해요. 자, 그러면 내친 김에 이것도 받았는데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이게 가방에 딱 붙어 있다고 생각하면 여기가 조금 타이트할 거예요. 여기를 조금 조금 이렇게 띄운 다음에 얘를 다 잡고 그냥 이 정도? 전혀 힘 안 들어가요. 전혀 힘 안 들어가고 그냥 잡고 잡고 그냥, 이게 힘 들어가네. 잡고 이 정도. 그리고 이제 니퍼로 여기 까칠까칠한 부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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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듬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에 만약에 이런 좀 세세한 작업을 할 수 있는 니퍼가 없다면 칼로 살살살 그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요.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서 놀랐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Q&A <laughs> 게시판에 마크 해달라고 하신 분은 없으셨으면 좋겠네요. 아시겠죠? 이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